에, 저희들도 면회를 신청하려니까 신청을 하고 난 다음에 한 일주일 정도가 걸린답니다. 그래서 오늘 십팔 일 날 하니까는 다음 주 이십오 일부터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십일 일, 이십이 일부터 쭉 해서 이십오 일까지 면회 신청을 하니까 없어요. 시간이 안 맞아요. 자리가 없대. 그래서 오늘 신청을 못했고 마감이 돼서 내일 다시 신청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한 이십육, 칠, 팔 그때가 날짜가 잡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몇 명이 들어갈 수 있나 하니까는 신청한 사람 포함해서 네 명이 접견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모든 것을 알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것은 에, 서울 구치소 주소라든가 전화번호, 그리고 회장님 수용번호라든가 이런 등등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여기 보일란가 모르겠다. 음. 이렇게. 에, 수용소 저기 전화번호는, 아, 주소는 간단합니다. 수원 우체국 사서함, 음? 이게 사삼 십칠 호. 요거를 잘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요거 이제 요래 비춰놓으면 되돌려 보면 다 보이겠죠? 나중에 되돌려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위에서부터 보여드리면은 요겁니다. 주소, 회장님 이름, 수용번호 삼, 삼공칠이, 수용번호 삼공칠이, 이렇게. 그 영치금 넣으실 분은 그 저기 회장님 그 단독 계좌번호가 있어요. 우리은행입니다.
그 다음에 요 밑에 거 소송을 함에 있어서 돈이 좀 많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우님들이 막 전화가 오고 어, 같이 십시일반 좀 보태겠다 해서 알려달라고 그래서 요거기다 띄웁니다. 요거는 우리 한반도 건강한 안보대책연합회 요리 소송 어, 협조지원금 요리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서울 구치소 주소는 경기도 수원 우체국 사서함 십칠 호 에이알에스 국번 없이 일삼육삼, 일반 전화는 공삼일 이일칠 일칠일공일 이렇고요. 성명 김성웅, 수용번호는 삼공칠이 번입니다. 삼공칠이 번. 계좌는, 가상계좌는 우리 회장님 가상계좌입니다. 우리은행 이팔팔 다시 팔팔 공공공사 다시 십팔 다시 칠공일. 영치금이라든가 이런 거 보내주실 분들은 이 계좌로 보내주시고, 또 다음은 얼마씩이든 우리가 서로 보태자 하면서 전화를 해 주셨기 때문에 소송에 대해서 좀 지원을 하실 분은 우리 회비 납부하는 그 농협계좌입니다. 삼오일 다시 일공구일 다시 사팔삼팔 다시 이십삼. 예금주는 한반도 건강한 안보대책연합회입니다. 요 화면에서 잘 모르고 이거 잘 모르시면은 우리 사무실로 전화를 해주시면은 상세히 다시 알려드릴 것입니다. 예, 오늘 방송의 제목은 원한 맺힌, 원한 맺힌 법적 소송, 원한 맺힌 법적 소송입니다. 저는 여러분, 미망인 여러분, 이세 자녀 여러분, 어디 세상에 어느 나라가 자기 나라에 대해서 원한을 갖고 있겠습니까? 유독 우리나라만 있을 뿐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나라 그 국민들이 그 나라 그 국가에 대해서 원한을 맺고 있다니 이 세상에 어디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저 또한 우리 국가를 위해서라면은 목숨을 언제나 초계와 같이 버릴 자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을 위해서라면, 우리의 국민들에 대한 재산을 위해서라면, 우리의 땅덩어리를 지키기 위함이라면은 이 한 목숨 언제나 버리는 것이 우리 전우 여러분들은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사람들이 그 국가에 대해서 원한을 맺다니요. 정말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이 속이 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원한을 맺고 있는 것이 배신자입니까? 매국노입니까? 그래, 그래도 이러한 심정을 알아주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대통령이 가지고 있습니까? 국회의원들이 가지고 있습니까? 국방부 장관이 가지고 있습니까? 보훈부 장관이 가지고 있습니까? 그러한 정치인들이 가지고 있습니까? 그러할진대 우리나라 국민들이 우리의 마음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이러한 안타까운 사정을 알 리가 만무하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매스컴도 마찬가지입니다. 각 방송사, 신문사들 우리한테 찾아와서 내주겠다고, 방송에 내주겠다, 신문에 해주겠다고 찾아와 놓고 돌아가고 나면은 함흥차사야. 그러니 알릴 길이 없어.
그러니 저희들 원하는 맺히고 또 맺히고 또 맺혀서 이제는 폭발 직전에 있습니다. 백 퍼센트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전투수당 열 건, 고엽제 열 건 한다니 말이 됩니까? 전부 합병을 시켜서 해. 똑같은 건 합병을 시켜줘야지 경제적이고 효율성인 거야. 판사 수 적다고 자꾸 늘리려고 그러죠. 이러니까 수가 모자른 거야. 한 건을 가지고 한 명이 하면 될 걸 갖다가 열 명 이상이 되들어서 한다고. 고엽제 소송도 한 건만 가지고 할 거를 갖다가 병합을 안 시켜주기 때문에 열 명 이상이 막 세 명도 나올 때가 있으니까. 그래놓고 판사 부족하니까 판사 늘려라, 봉급 더 달라. 효율성이 아주 제로야. 사법부 개혁을 해야 돼, 개혁.
사법개혁의 열차를 출발시킵니다. 헌법 제이십칠 조 삼 항은 모든 국민은 신속하게 재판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어떠한 국가 조직도 다 평가를 받습니다. 어, 그런데 어, 법관만이 유일하게 어, 대법원 규칙으로 내규로 돼 있어가지고 법관에 대한 평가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국민의 눈높이 상식에 맞도록 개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어, 국민들과 함께 이 부분을 알리고 그리고 국민들의 뜻을 받아서 음, 사법개혁을 반드시 완수를 해 주시되 가장 중요한 것은 개혁의 골든타임입니다. 아, 이 시기를 놓치면 내용도 방향도 잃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표한 추석 전에 사법개혁을 완료한다는 역사적 사명감을 갖고 음, 우리 위원님들께서 임해 주십사 말씀을 드립니다. 이 사법개혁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민주주의의 원리에 맞게 소수가 뭘 독점하고 소수가 뭘 비공개적으로 좌지우지한다는 생각이 그 자체가 민주주의의 원리에 어긋나는 거다.
아, 이런 거 합병만 떡 시켜주면은 합병시켜주는데 돈 들어가, 뭐 시간 들어가, 힘이 들어가. 펜대 굴려가지고 그냥 합병하면 되는 거지.
그래놓고 소송한 결과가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판결한 것이 전투수당 열 건 중 세 건을 기각시켰어요. 고엽제 열 건 중 두 건 기각했어요. 그러면 나머지는 어떻게 됩니까? 전투수당 세 건, 고엽제 두 건 기각했어. 그럼 나머지도 자동 기각이지 뭐. 그래서 그 기각이 떨어지자마자 우리 회장님께서 전투수당 고엽제를 아주 그냥 일목요연하게 다시 처음부터 쫙 작성을 하셨어. 며칠 동안, 그러니까 전부 재판 근거를 포함해서 증거 자료서부터 쫙 해가지고 일목요연하게 해서 다시 이제 소송 내는 데 갖다 집어넣었어요. 그런 자료를 만들 때 고생 많이 했습니다. 저희들이 증거자료 하느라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또 우리 이 세 자녀들도 막 그냥 정보를 주고 근거 자료를 알려주고 해가지고 전부 해서 갖다 넣었다고요. 그러니까 그 다음 재판하는 거는 어떻게 됐냐. 판사가 썩 보니까 어, 기각기각 됐네. 그런데 지금 딱 소송 소장 나는 거 재판하려고 보니까 이건 일각이 아, 증거가 명확하거든. 이러한 증거가 명확한 걸 보고도 기각시킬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윤양지 판사님께서, 이 윤양지 판사님은 그야말로 오리지널 판사의 정신 자세를 가지고 계시는 분이야. 그래, 이건 보니까 원고가 제시한 각종 증거, 그 다음에 준비서면, 피고가 증거자료 내고 준비서면 낸 거를 전부 다 검토해 보니까 우리말이 맞거든요. 확실한 증거거든요. 그러니까 합의 조정을 한다 하고선 판결을 딱 내렸습니다. 윤양기 판사님은 그러한 마음가짐과 사실에 입각해서 정의로운 재판을 하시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법무부 장관, 이런 분들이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내중에 대통령도 국회의원도 대통령도 이런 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